오늘은 군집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어떤 종류의 군집이 발달하게 되는가는 그 지역의 환경이 어떠한가에 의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군집의 종류는 크게 육지에서 발달하느냐, 물에서 발달하느냐로 구분할 수 있어요. 육지, 즉 땅에서 발달하는 군집을 육상군집이라고 하고요. 물에서 발달하는 군집을 수생군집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크게 군집의 종류는 육상군집과 수생군집으로 나눌 수 있는데, 육상군집은 다시 그 땅의 환경이 기온이 어떻냐, 그리고 강수량이 어떻냐에 따라서 다시 세분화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 땅의 환경이, 육지의 환경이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은 환경이라면, 즉 따뜻하고 비도 많이 오는 지역이라면 이러한 지역에서는 풀이나 풀떼기 같은 것뿐만 아니라 목본, 나무들까지 전부 다 다 잘 자라게 됩니다. 초본 식물을 비롯해서 목본 식물들까지 다 잘 자랄 수 있게 되어 이러한 군집을 삼림이라고 얘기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삼림이 있는데요. 열대우림이 바로 삼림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삼림이 발달하는 지역보다 강수량이 조금 적은 환경에서는요, 이제 큰 나무들은 자라지 못해요. 주로 어떤 애들만 자랄 수 있냐? 풀떼기, 초본들만 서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강수량이 적고 건조해서 풀떼기들밖에 자라지 못하는 군집을 초원이라고 얘기하고요. 대표적으로 열대 초원이나 온대 초원이 있어요. 열대 초원은 아마 사바나라고 많이 알고 있을 거고요. 온대 초원은 스텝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육상 군집의 종류를 볼게요. 마지막으로 강수량이 아예 매우 적거나 기온이 매우 낮은 지역에서는요, 식생이 잘 분포하지 못해요. 풀이든 나무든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극히 일부 시, 식물만이 서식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군집을 황원이라고 얘기해요. 대표적으로 사막이나 툰드라가 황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육상 군집은 기온과 강수량에 따라 삼림, 초원, 황원으로 구분할 수 있다라는 내용 방금 봤고요. 이번에는 물에 발달하는 수생 군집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 어, 호수 사진인데요. 이렇게 강이나 호수처럼 염분이 작은 곳에서 발달하는 군집을, 염분량이 적은 곳에서 발달하는 수생군집을 담수군집이라고 얘기하고요. 오른쪽 사진 바다인데요. 바다처럼 염분량이 많은 곳에서 발달하는 군집은 해수군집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수생군집의 종류는 크게 담수군집과 해수군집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군집의 종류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우리 프린트 같이 한번 채워볼게요. 프린트는 오십이 페이지이고요. 위쪽 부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집의 종류 공부했어요. 군집의 종류는 크게 육상군집과 수생군집으로 나눌 수 있었죠. 육상군집의 종류를 다시 보면 첫 번째는 삼림에 대해서 봤습니다. 삼림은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은 지역에 발달했죠. 이러한 환경에서는 풀떼기뿐만 아니라 나무들도 다 잘 자랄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면 목본과 초본 식물이 다 잘 자란다라고 써 있어요. 대표적인 예 열대우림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초원 봤습니다. 초원은 삼림보다 강수량이 적은 건조한 지역에 발달하게 되고요. 이때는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하고 풀떼기들만 존재하게 돼요. 대표적으로 열대초원이나 온대초원이 있었고요. 마지막 황원 봤습니다. 황원은 강수량이 적거나 기온이 낮은 지역에 형성되게 되고요. 이러한 지역에서는 식생이 거의 분포하지 못해요. 대표적으로 사막이나 툰드라가 있었죠. 수생군집은 하천, 강, 호수처럼 염분량이 작은 곳에서, 적은 곳에서 형성되는 담수군집과 바다와 같이 염분량이 많은 곳에서 형성되는 해수군집이 있었습니다.